<laughs> 왜?
네, 진짜 지성이 잘 버티긴 하죠, 형님. <laughs> 지성이 31살까지 잘 버티고 있긴 해요, 형님.
<coughs> 하긴 <clears throat> 나라를 상대로 버티고 있는데 이거 게임에 못 버티겠냐?
예.
국방부 상대로 버티고 있는데 지금.
아니 근데 형 이러다가 김지성이 우리 고소하는 거 아니에요, 형님? <laughs> 그만해야겠는데?
좀 제가 풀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나랑 현제하고 팀 먹고 지성 짭제 괜찮지?
예.
예.
잡재가 불만이 있을 수도. <laughs>
너 좀 잘하잖아, 지성아.
짭제 혼자 4승 0패 한단 마인드일걸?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Hi.
Hi hi.
에이,
제 팀인가요?
오늘 이렇게 2대2로. 어? 뭐라고?
김지성인가요, 제 팀?
왜?
아쉽게도 맞아.
아!
<laughs> 아, 왜?
아, 김지성 다지잖아, 요새.
아니 지성이 잘해 요즘에. 나 개발렸어 최근에 중령전 한 5번인가 발렸어.
나도.
그렇게 못하진 않아, 잡재야.
야, 지성아, 네 입으로 말해봐. 니 잘해?
그렇게 못하진 않아.
그래?
야.
어, 잘해.
한번 믿어보지 뭐. 가보자.
이러고 난 짭제가 똥 쌌으면 죽는다.
아, 형님 그래도 토스전인데요, 형님. 저그가 해야지.
자, 엔트리 낼게요. 아니 그냥 바로 내자.
네.
우리 현제. 어, 지성이? 오케이.
어차피 애들이 정했을 거 아니야 대충.
지성 짭 이 새끼들 뭐야 너네?
야.
야, 너 내가 하기로 했잖아, 이 미친놈아.
아, 형님 제가 지금 아니 죄송한데 형님
아니 너네 뭐야 이거
또라이인가?
지성이로 짰는데, 아 형님 제가 지금 멘탈이 나갔나봐요, 형님.
엔트리. <laughs>
아 이거 <laughs> 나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지금
미친놈인가?
아니, 지가 화장실 간다고 나 먼저 하라 해놓고, 씨.
아 맞아. 아니 나 지성이가 맞아요, 형님.
짭제
가시죠.
뭐 하는 거야 지금.
되는 건 뭐야?
아 형님 그게 아니라 지금 아 나 지금 멘탈이 나갔나봐. 나 미쳤나봐. 아 정신 못 차리겠네 진짜. 가서 세수나 하고 와야겠다 이거. 아 정신을 못 차리겠네. 형님, 아 형님 근데 약간 좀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형님 그 준승할 때 저도 울었습니다, 형님 그때.
그래. 어. 나도 너 주원수한테 울었다, 짭제야. 왜 또?
아니 그때 이제 제가 연습 그때 도와드렸지 않습니까, 형님 결승 때.
어.
근데 이제 만약에 우승하면 크게 간다 했는데 아
아이고, 짭제 미안하다.
같이 한 마음으로 응원했죠, 형님. 형이랑 같이 싸웠어요, 저 민철이 형이랑.
근데 너 도와준 거 중에 나온 빌드가 하나도 없네?
<laughs>
<laughs>
아 형님 그 <laughs> 아 미안, 김지성 뭐해?
아, 나 땡까라 나이스.
아 김지성 뭐 하는 거야? 아 형님 그 빌드가 중요한가요? 그 약간 함께한다는 그 마음이 중요하지.
아, 이렇게 빌드란 단어가 이렇게 느껴지네.
요즘에 좀 마음속에 꽂혀?
예, 아니 빌드란 단어가 아, 영호 형이 그 계획된 빌드 보고 막 스타판 에디슨이라고 브레인이라고 막 극찬을 했었는데 못 보여줘서 아쉽네.
아, 스타판 에디슨? 스타판 에디슨에서 스타판 황우석 됐네 갑자기.
예? 아 형님, 아니 형님 근데 아 형님 그 정도는 아니에요 형님 그게 진짜로. <laughs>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지. 아니 근데 황우석 아는 거 형님 약간 좀 세대 느껴지는데요 형님? 요새 사람들은 모를 텐데.
어떻게 몰라?
우리 때가 알죠 형님. 20대는 모를걸?
그래? 황우석을 모를 수가 있나?
어?
어? 박았다. 아, 박았다.
아이고 현재 형.
현재 지금이라도 빼야 돼!
예, 지성아 마인 안 밟아.
그만 그만 그만! 네이버! 아, 너무 세게 박았는데? 방금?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이제 타이밍 가자. 요새 이렇게 7팩을 지어놨네. 와 씨. 이거 좋은데.
아, 이거 지성이 이렇게 하고 110뽕이야. 7팩 110뽕.
근데 영진이 형도 그렇고 요새 업테라는 거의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 것 같아.
업태하면 시간 너무 많이 줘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와 근데 이거 내가 옛날에 프로리그 보면서 맨날 말했는데 업테란 안 좋은 것 같다고. 이제서야 테란들이 깨달았구만.
역시 스타판 에디슨.
아닙니다 형님. 스타판 백종원입니다 형님.
<laughs>
나요 짭지. <laughs> 내가 다 개발했슈. <laughs> 아 김지성 이 새끼 미쳤나 이거 뭐해?
왜? 왜?
머신샵으로 지탱크 가뒀어요 지금.
어?
뭐야 이거.
어, 그러게 이거 큰데?
정신 차려 김지성. 아 이 새끼 마지막에 푹 나와가지고 펀딩 나왔다고 게임 마음 놓고 하네.
짭제는 지금 진심이야.
그래 한 게임 한 게임 혼을 담으라고.
짭제 오늘
지금 내 살 깎아먹는 느낌이니까 빨리.
이 경기 결과에 따라서 오늘 방송을 괜히 키게 될 수도 있단 말이야. <laughs>
<laughs> 아 마음이 아프네요 형님.
와! 왜 반응을 못해? 짭제 이거 한마디 해야겠는데?
아니 빨리 형님.
이 투팀이 19킬이야.
아니 빨리 이거 형님 저 국민신문고에 청원 넣을게요. 빨리 이렇게 데려가라고. 말이 안 된다. 이따구로 게임할 거면 빨리 군대 나가 임마. 뭐 하는 거야? 게임에 책임감이 없잖아 김지성.
그러게, 이거 거의 약간 좀 이병 행동인데? 어?
어.
와, 언덕에서 개꼬라 박았는데 짭제야?
아니,
와, 근데
아 머리 아프네 이거.
아니 아직 1경기일 뿐이야.
이거 갑자기
짭제야 머리 아파하지 마.
아니 근데 잘하다가 게임 던지냐 왜? 아니 저거 투팩 저거 머신 샵 달 때부터 뭔가 쎄하더라고요 형님. 정신 나간 게 보이더라.
그렇긴 해. 지금 이제 모든 걸 잃고 다시 업테란 돌입했는데?
아 업테란?
모든 걸 잃고 나서?
<laughs> 아 근데 이 친구 이제 논산훈련소에서 딱 눕는 순간 느낄 거예요. 그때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할 걸 약간 이런 후회할 거야.
근데 지성이 안 놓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지성이 자기 지침대 안 벗어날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럴 것 같긴 그게 정배긴 하지.
어. 위협이야 사랑.
근데 형님 저 근데 진심으로 제가 사실 군대에 있을 때나
어. 어.
<clears throat> 그럴 때는 김지성 보고 힘을 많이 얻었거든요. 이 새끼도 안 갔는데 난 지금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
어. 어.
그래서 만약에 그때는 만약에 얘가 뭐 안 간다 하면은 많이 빡쳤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제 전역하고 나면 그런 거 신경 안 쓰지.
그러니까 별로 신경이 안 쓰이네.
어.
얘가 가든 말든 솔직히 상관이 없어.
원래 전역하면 그래. 어. 근데 지성이 이거 그냥 마이클 김치 아니야? 유승준처럼? 얘 어디 시민권 딴 거 아니야? 안 가는 거? 말이 안 되는데 얘?
<laughs> 어, 저는 모릅니다 형님.
이 나이까지 안 갈 수가 있나?
재욱이 형의 의견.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안 가냐 이 나이까지?
근데 뭐 그러니까 뭐 재검 떴다고 하던데. 뭐 형님 뭐 알아서 가겠죠 형님.
아 그렇긴 해.
신경 안 쓸란다.
난 민방이라서 난 신경 아예 안 쓰거든. 난 상관없어.
형님 예비군 훈련 다 받으셨어요?
나 예병 진짜 끝났지? 나 민방위지.
와, 씨.
근데 짭짤
저는 이제 예비군 0년 차입니다. 이제부터 시작.
예비군도 졸라 귀찮아
아, 알죠 형님.
진짜.
예비군 은근히 빡세잖아요. 제가 예비군 관리했던 사람이라 다 알죠. 예비군들 전두지휘했어요 제가.
아니 근데 너 상근이야? 너 동미참 아니야?
근데 상근이어도 동원훈련 받는 애들이 있던데.
아 그래?
예.
난 공익이라 무조건 동미참이었거든.
아 그래요?
어.
<laughs> 근데 아니 그게 동원훈련을 받는 사람도 독립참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거.
아 진짜?
예. 제가 또 그쪽 분은 제 전문 분야라 빠삭하죠 형님.
너 폐급이었잖아.
예?
<clears throat> 폐급이었잖아 어차피 너 근데.
아니 형님. 아니 형님 폐급도 그래도 돌아가는 시스템은 알죠 형님.
그래?
예. 형님 근데 김지성이랑 헷갈린 거 아닌가요, 형님? 저는 그 패급 이미지는 아닌데.
난 솔직히 고르자면 널 고르긴 해, 폐급.
예? <laughs> 아 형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형님 저한테. 아니 형님 그 민철이 형이 그 제가 예측한 빌드 안 썼다고 이러는 거예요, 형님? 아 저 너무 서운해요, 형님. 저 그 진심으로 도와드렸는데 그때. <laughs> 한근도 예비군 하죠. 공익도 하는데 다 하죠.
예비군 은근히 귀찮다. 근데 이제 시작이야 짭제야. 너 이제 예비군 진짜 귀찮아 은근히.
아 이거 한번 잘 받아 먹어보자.
아 잠깐만, 이거 좀 라박이 되는 느낌인데?
게임이 져 있냐 근데?
아닌가? 라박이 아닌가? 입구 한 번 더. 그치? 근데 만화가 세 방이야?
아니 근데 게임이 져 있는데요, 형님?
지성이도 심란하겠지 짭제야.
아 심란하면은 빨리 가라고. 이제 괜히 옆에 있는 사람 피해주지 말고 임마. 목숨 걸고 하는데 이 새끼가 이거 게임하는 거 봐라. 아니 근데 이게 올멀티 주고 이게 뭐야 이게 갇혀가지고 하루 종일. 이렇게 게임하면 재밌나? 뭔 재미로 게임하는 거예요? 형님? 이렇게 하루 종일 두드리 맞고 있는데. 와 에라 모르겠다 러시 나가네.
아닌데? 다시 엎어지는데?
<laughs> 거북이 테란 아니랄까봐 이걸 너무 엎어지네.
역시 지북이.
아니 근데 셋이는 깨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형님 그래도? 아닌가? 셋이 올라가다가 셔틀에 소모당할라나?
셔츠 아니 셋이 먹으면 여럿이 못 먹잖아.
아니 셋이는 그래도 저기 깨고 싶은데 저기 멀티 너무 이거는
못 끼긴 해.
재욱이 형님 요새 진짜 잘하던데.
안 봤잖아 짭제야.
아니 형님 제가 솔직히 형님 유튜브 썸네일만 보거든요?
어.
<laughs> 근데 <laughs> 재호 형 뭐 11대 0?
<coughs>
말도 안 되게 스코어로 이기시던데 형님?
아니 그냥 그거야. 그냥 진짜 뽀록이긴 해.
채팅전이라 보진 않는데. 아 어떻게 그게 뽀록이에요 형님 11대 0이.
아 진짜 뽀록이긴 해. 아 이게 여기 그리고
아니 형 재호 형이 그러던데요 지고 나서?
뭐?
내가 개념이 부족한가? 이러던데요. 대체 어떻게 이기셨길래 형님 재호 형의 스타 인생을 송두리째 뽑아버리신 거예요 대체.
<laughs> 아니 그게 아 좀 근데 운이 좋았어. 나 근데 끝장전 했거든? 그 중계진 끝장전? 근데 구를 안 치고 9판 연속 원소체 나온 거야.
네. <laughs>
아 진짜로.
9판 연속 원서치?
나 진짜 방풀 심했을 수도 있어 재호가.
<laughs>
근데 진짜 9연속 원소체 나온 거야.
아니 근데 방풀이면은 서치 안 하죠 형님. <laughs> 방풀이면은 서치 안 하지.
아.
그래서 게임이 계속 좋게 흘러갔어, 처음부터 계속.
그게 실력이죠, 형님. 저는 압니다, 형님. 테란전은 진짜 재욱이 형이야, 이거는.
짭제 왜 그래 또.
윤철이 형이 뭐 나이고 킨다 해도 재욱이 형은 재욱이 형이지.
짭제 또 왜 그래.
아유, 형님, 우리 서로한테 누구보다 리스펙 하잖아요, 깊은 곳에서.
그건 맞긴 해. 난 짭제 항상 리스펙 하잖아. 짭제 알잖아 너는. 내 바스포드 시절부터 너 리스펙 했던 거.
알죠, 형님. 아, 파스포드 시절 딱, 그때. 근데 진짜 너무 옛날 같네, 파스포드 시절이라니까.
나 아직도 기억나는 거 있어 짭제야. 나 아직도 기억나는 거 있어.
뭐요?
라미 vs 파순에서 난 너 빌드 보고 박수 쳤거든? <laughs> 와, 짭제 미친놈이다. 와, 빌드 개뚜라이급이다 했는데 그냥 라미가 개처벌렸잖아.
아니, 아, 그것도 근데 이제 럴커 히드라 쇼을 준비해 하필 또 생겨가지고 이제 럴커가
맞아. 와,
그때까지 형 그 드라군 선택하기 전까지는 아주 순조롭게 원하는 대로 다 되고 우리 파티 열었잖아요.
어,
그때 막 서로 빨아주고 천재다.
어.
<laughs> 아닙니다 형님 하고 막. <laughs> 근데 이제
와, 나 그때 그 빌드 듣고 와, 짭제 머리 개 좋다 이 생각했거든? 근데 갑자기 파워 드래곤 보는 순간.
안 풀리네. 뭐가 안 풀리네요 형님. 저 뭔가 빌드 좀 안 풀리는 것 같아요 이게.
아, 원래 맞물려. 원래 상대도 게이머가 준비하는 거니까.
아, 그니까 타드를 그때 아.
코치들가 서로 코치들이 준비한 건 빡세. 원래 빌드 먹기 힘들어.
<clears throat> 그니까 잘하네 다들. <clears throat>
원래 빡세긴 해. 지성이 바로 반땅 그어버리는데? 아니 나오네?
근데 이거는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건 올멀티를 양 스타팅을 줬고 돈이 지금 3,000, 3,000 쌓여있는 상태라. 잠깐만 일단 dragoon 살짝 바꿔.
이거 움직임 좋은데? 좀 뭐야 지성이?
그래도 아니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상대가 재욱이 형이면 저는 그냥 나가거든요 형님 게임 이거 안 보고. 근데 그래도 현재 형이 이럴 때 그래도 좀 많이 지던데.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건
7시에 탱크 죽는 거 보니까
뭐야 언제 뒤졌냐 이거는. 아니 근데 dragoon도 많이 죽었는데?
더 많이 죽었어 탱크가. 방금 못 봤지 너.
예, 아, 방금 3시 쪽 살짝 보고 있었는데.
지성이도 너처럼 3시보다 다 죽었어.
<laughs> 아니 이걸 우리는 하나라니까 이걸 따라하고 있네.
<laughs>
아, 시즈모드 해라. 투리버 다 죽지 말고 스캔 뿌리고 임마. 그래.
오 잠깐만. 어?
<clears throat> 마인 좀. 오, 잠깐만, 원탱크 포스 보소 지금. 원탱크 센터에서 팡팡팡. 어? 이거 약간 박는 느낌 나는데? 이거 약간 구도가 우리가 좋은데? zealot밖에 없는데. 아니, vulture 좀 이쁘게 해놔봐.
아, 마당 병력 너무 많은데? 현재? 뚫.
아니 아니 그렇지.
소모인가? 아, 오케이. 소모 나 빼다 이 정도면 잘했다. 좋은데 소모?
아니 아니 이건 박은 거 아니에요?
현재?
토스가? 아닌가? 아 근데 이게 스톰으로 뽑네 결국에는. 아 근데 진짜 느리다. 잘하는 테란들은 여기 보고 있으면 알고 또 7시 다 밀려있고 이러는데 가만히 있네.
네, 뭐. 지성아. 아, 짭지야.
예 형님.
지성이 군대도 느릿느릿하게 하는데 전진 빠르게 하겠냐?
<laughs>
<laughs> 모든 게 느릿느릿한데요.
아니 아 진짜 이렇게 답답하지 게임이. 멀티를 다 주면 어떻게 이기겠다는 거야 지성아. 2버 점사를 해야지. 밑에 안 보여? 보이는구만. 뭐하니? 지성아 탱크 다 죽는다.
와우. 현재는 컨디션 좋아 보이는데?
아 이런 two 셔틀 왔다. 와!
투셔터까지. 좋아요.
와 소모대로 다 당했네.
좋습니다. 좋아요.
아 이러면서 캐리어 준비한다. 이기는 법 안해 현재요.
캐리어 준비 안 하면 지는 법을 아는 건가?
이거 캐리어 가면 변수 없죠 형님 이거. 왜 약간 캐리어 안 가주면은 그래도 테란 가끔씩 막 기적의 역전승 이런 거 나올 만한데 캐리어
오. 아, 좀 캐리어 좀 가야겠네, 이제 나도.
아니 근데 형님은 지상군 잘하니까 역전 안 당하죠 형님. 못하는 토스들이 이제 끝까지 지상군 고집한다? 그러면 이제 당하는 거지.
지성이 잘 버틴다. 왜 이렇게 잘해, 지성이? <laughs> 왜?
근데 진짜 지성이 잘 버티긴 하죠 형님. <laughs> 지성이 31살까지 잘 버티고 있긴 해요 형님.
<laughs> 하긴 <clears throat> 나라를 상대로 버티고 있는데 이거 게임에 못 버티겠냐?
예. <laughs>
국방부 상대로 버티고 있는데 지금.
아니 근데 형 이러다가 김지성이 우리 고소하는 거 아니에요 형님? <laughs> 그만해야겠는데?
<laughs> 아니, 고소할 수 있을 것 같아. 지성이 친누나 맞아. 변호사예요 형님.
아, 맞다, 맞다.
그분도 들어갈 수도 있어 진짜.
말 조심해, 짭제야.
그만하자. 아 형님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형님.
<laughs>
근데 형님 나라 상대로 버티고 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형님? 저는 이 게임만 한 건데.
지성이? 지금 대한민국이랑 반땅하고 있잖아.
예. 예?
대한민국이랑 반땅하고 있잖아.
대한민국이랑 반땅? 이 새끼 북괴야 뭐야? <laughs> 아. 근데 형님 어영이 부영이로 반땅 가는데요?
<laughs> 그러게.
아니 7시 좀 빨리 밀어봐. EMP 꽂고 저기 사템에. 그렇지!
응?
좋은데?
아, 템이 많긴 한데 아직 그래도 아직 많은데.
아 이거 사템 EMP는 좀 컸는데? 아니 형 저는 이거 마나업된 템플러 3방이 사기 같아요 이거. 가성비 미쳤어 이거 진짜.
왜? 가성 미쳤다고?
3방 쏘는 거는 형님 선 넘긴 했죠 형님.
근데 그런 거 있던데. 어떤 유닛은 뭐 저글링 먹으면 마나 50 차던데?
저글링이 죽잖아요 형님. 근데 아니 이거 약간 저거로 따지면 plague 연속 3방 쓰는 거잖아요 형님.
쓸 수 있잖아 저그는.
아 형님 그 plague 3방 쓰면은 아니 그 먹다가 보통 그 저글링 아니라 실수로 막 서로 defiler들끼리도 먹고 이런단 말이에요.
아니 맞잖아. 아 근데 그런 거 그거는 이제 플레이어의 손 문제고. 짭제야.
<clears throat> 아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 만약에 지금 7시 언덕에 one defiler one lurker가 있었다?
네네.
여기 10분 동안 공짜로 돌아가잖아.
one defiler 그거 형님 one zealot에 정리 가능한데요 형님.
아니 테란전.
아 테란전. 아 형님 근데 우리 토스 저글끼리 이러지 마시죠 형님.
<laughs>
<laughs> 놀릴 거 많은 종족 있는데 왜 우리끼리. 야 이거 땅에 박힌 scarab들 봐라.
<coughs>
맘만 먹으면 scarab 30방씩 박아놔 땅에 테란.
맞는 말이긴 해.
잠깐만 근데 형님 <laughs> 진짜 7시 밀고 어영이 부영이로 캐리어만 좀 눈치 까면은
이미 봤어. 캐리어 알고 있어.
어?
이미 봤어 캐리어. 아 근데 이거는 토스가 안 져.
아니 아니 뭐해?
자원이 너무 많아서.
야 지성아 뭐해 센터? 아!
지성아 센터만 뭐하게 7시도 뭐했어? 짭제야.
아 어딜 보고 있는 거야.
7시 구석이 뭐야? one reaver one템 뭐야 이거?
와 one reaver one템 까다롭다 이거.
어?
이거 미니맵 가려져서 안 보여.
야 현재 센터 안 했는데?
잠깐만 바람 보나? 진짜 끝까지 setup 안 해주면 이거 만약에 setup 끝까지 안 한다는 기준으로 난 이제 우리가 유리해진 것 같은데?
잠깐만. 짭제가 또 망상을 하고 있네.
그래도 형님 방송은 해야죠 형님.
<laughs>
그래서 시청자 형님들한테 쫄깃쫄깃한 맛은 줘야지. 알잖아요 형님. 우리 스자라 애들은 알잖아요 이거 갖다 놓은 거.
요닝이 마음도 쫄깃쫄깃했을 거야. 마린 보고.
아 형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로.
<laughs>
아 걔는 지복지가 발로 찼다니까. 걔 spire를 형님 아니 무슨 빌드를 줘도 lair 가는 spire 3, 40초 늦게 가면 못 이겨요 형님. 알잖아요 형님. 걔는 아 형님 근데 우리 그 했어요. 몇 대 몇 컨텐츠 우리 서로의 잘못이 있다 인정했습니다 우리.
어. 아 그래? 서로 잘못이 있다. 서로 공범이다.
예, 서로 잘못이 있어. 이게 한쪽만 모든 사고라는 게
음. 음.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거지 뭐 하나의 문제로 일어나는 게 아니어가지고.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짭제 봐봐. 만약에 센터 8barrack을 당하고 당황하지 않았다면 그렇게 늦게 안 올리지 않았을까?
근데 형님
어.
그거는
어.
이게 그러니까 만약에 센터 8barrack을 막으면서 해야 되는 건 인정. 근데 이제 상황 정리되고 나서 그거는 이제 예, 그것까지 이제 이거 코치 탓하는 거는 너무 잔인하지 않나.
아, 이미 사업 끝났으니까? 음.
네. <laughs> 같은 코치끼리 이러지 맙시다 형님. 서로 학생들한테 서운한 적 많았을 텐데 형님 서로 우리끼리 힘을 합쳐야지 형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laughs>
아, 짭제. 아, 짭제 그래도 전역하고 돈 많이 벌었더만.
예? 그건 또 무슨 소리예요 형님.
C9에서 C9에서 돈 많이 벌었더만.
아 생계 위협까지 하시네. 무슨 소리예요? 저 그런 적이 없는데. 아 셉터업 했다.
했네. 6캐리어?
아 셉터업을 했네. 아
뒷방 좋다.
아니 지성아 폭력 좀 제발 좀. 아
와우! 땅크 다 죽었어요.
아니 근데 지성이는 왜 이렇게 뭔가 항상 폭력이 답답하게 느껴지지?
지성이?
예, 저만 이렇게 느끼고 뭔가 이렇게 답답하지?
지성이 마음도 답답할 거야.
<laughs> 아 형님 저는 이제 더 말 못하겠습니다. 김지성으로 진짜 고소당할 것 같습니다.
아, 셉터에다 디핑 걸었는데 진짜로? 얘 뭐야?
아 지성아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지성아.
재밌는데? 지성이 게임 재밌게 하는데?
아 돈이 줄질 않는다. 아 근데 캐리어가 쌓였는데 미네랄이 4,000 있다는 거는 이거는 사형 선고지. 셉터 이거 셉터가 하나에 25원인가요?
그지.
15원인가요?
25원. 이게 지금 자원 이렇게 많은데 캐리어가 쌓였다?
아 근데 셉터 비싸다.
지금 헌병대 온 거야, 잡으러. 지성 잡으러 온 거야.
<laughs> 잡으러 왔어요 형님?
<laughs> 지금 지성이 잡으러 헌병대 온 거야 지금 이거.
아 개웃기네 진짜.
아, 이거는 게임이 이건 낙이 없다.
그러게 이건 답이 없어? 아 예.
아, 셋이를 밀었어야 돼. 셋이 다 파니까 못 이기지.
그러니까 3시를 밀고 3시로 자리 잡았어야 됐나 보다. 그지?
셋이로 밀고 자리 잡으면서 앞마당 깼어야지 형님. 이건 토스.
그러니까.
방향성이 잘못됐어 게임이. 30분. 근데 어영이 부영이로 형님 30분이 지났네요 형님.
그러니까 이게 제일 안 좋은 애야. 그냥 픽 쓰러지지 꾸역꾸역 버텨가지고 이게 지금.
<laughs> 아, 근데 30분 지난지도 몰랐네. 재욱이 형이랑 이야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가버리네.
이게 짭짤 근데 뭐 상근할 때
네.
그 심심했지. 사람들 못 만나니까.
아니요 형님, 육아하느라 진짜 힘들었어요.
몇 살이야 지금 애기?
지금 14개월.
14개월이야? 와, 왜 돌잔치 나 왜 안 불렀어?
돌잔치 안 했어요 형님. 그냥 가족끼리 식사하고 그냥.
아 그래?
네.
아깝네.
결혼식 하고 느낀 건 너무 그런 거 힘들고 좀 그래가지고.
아, 금 한 5돈 선물하려고 했더니 아깝네. 금바지 좀 선물해 주려고 했다가.
할걸 씨. 할걸!
<laughs>
근데 재욱이 형이 진짜 그런 경조사 시원하게 챙기잖아요 형님.
근데 요즘에는 돈이 없어서 못 챙기고 사실 미안하다 짭제야.
진짜. <laughs> 아, 재욱이 형은 근데 진짜 결혼하면은 빌딩 한 채 세울 듯 진짜.
요즘에 좀 돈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지금.
아니 형님 근데 펀딩 시원시원하게 나오시던데 왜요 형님?
<laughs> 아, 그럼 팬분들이 도와주신 거고.
<laughs>
짭제는 근데 그 상근하면서 막 그 10시부터 못 나가잖아. 위수지역? 아닌가?
위수 지역이요? 아,
위수지역이 아닌가? 나 몰라 공익이라.
그 위수 지역은 있긴 한데 보통 밤마다 이제 동대장님한테 전화하죠, 집에 있다고.
근데 구라잖아 그거.
아니 무슨, 아니 근데 저는 이제 구라치는 애들도 있고 근데 저는 진짜 집에 있어야죠 형님. 육아해야 돼가지고.
아, 육아?
예, 진짜 육아해야 돼서 꼼짝도 못했어요 집에서. 아, 근데 이거 진짜 형님 약간 그런 AS의 중계진 형님들 심정이 이건가요? 약간 사고 났을 때 컴퓨터 렉 났을 때 안 나가 버리네.
그니까.
할 말도 없는데 이거 계속. 아, <laughs> 그냥 내가 나가달라고?
그거 하면 안 돼. 최근에 수건을 뒀다가 지동원이 역전했잖아. 사발형한테.
맞아. 어, 맞아. <laughs> 그래, 난 내가 무슨 낯짝으로 나가냐. 펀딩도 꼴등인데. 마무리도 날라가고.
근데 이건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짭제야?
<laughs> 하이. 아, 형님, 제가 팀워크 해치는 플레이 하기 싫습니다, 형님. 형님이 나가주시죠.
아, 짭제 이거 군대 헛 갔다 왔네. 이런 거 너가 그 상급자로서 나가줘야지.
<laughs>
지성도 상급자잖아 너가.
지성이가 들어와야 제가 상급자죠, 형님. <laughs> 지성이는 그럴 마음 없어 보이던데. <laughs> 저를 상급자로 한 번도 보질 않더라고요.
<laughs> 야, 근데 7시 스캔은 왜 동떨어져 있는 거야?
<laughs>
<laughs> 이건 뭐야? 왜 동떨어져 있어?
아, 가지가지 한다.
7시 앞마당에 가스 두 부대 캐고 있는 거야?
아, 진짜 36분간 하루 종일 쳐맞았다.
<laughs>
같은 팀 입장에서 진짜 보는 것도 곤욕이다, 이거. 희망이 없는 게임.
아, 지성이 근데 요즘 후반전은 되게 좋아졌다. 지성이.
<laughs>
아니야, 진짜 진심으로 짭제야.
진짜요?
어.
이게요?
아, 좀 많이, 아, 왜냐면 좀 많이 불렸잖아.
<clears throat> 아니야, 원래는 처음엔 유리했는데 어디서부터 뒤집혔더라? 아유.
언덕 올라다 3시에서.
아, 맞아. 거기서 갑자기 인구수 확 깎였지. 아, 답답하다, 답답해.
지성이 잘하는데 오늘? 아, 오늘 내가 똥 쌀 것 같은데 무섭네.